자, 이십일 번은 그 함의추론 중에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좀 풀만한 문제 아니었어?
저, 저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봐봐. 일단 lawyer, lawyer. 자, 변호사들은 때때로 describe 묘사하고 있다라고 했어. 뭐를? Ownership이 뭐야? 소유, 소유권.
소유권.
뭐 그러면 돼. 그러니까 그냥 우리말에는 소유라고 해도 돼. 응? 어떤 그러니까 재산을 소유하는 소유를 a bundle of stick. 자, 이거부터 먼저 잡아야 돼. A number of야. 그러니까 a bundle of stick 하면 한 다발의 막대로 묘사를 하고 있다는 거지. 즉, 자, 변호사들은 뭔가를 우리가 법률적으로 소유하고 있다라고 할 때 그것을 한 다발의 막대로 묘사를 해. 자, 그러면 이러한 어떤 메타포는 이러한 메타포는 was introduced 도입되어졌는데 대략 한 세기 전에 이루어졌다라고 했어. 아직은 우리가 이 메타포가 뭘 의미하는지 드러나지 않지. 그치? 자, it has dramatically 그것들은 엄청나게 자, 뭐를 법을 가르치고 법을 실천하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법대 교육이지. 또는 법학 교육. 그치? 법학을 교육하는 것을 엄청나게 바꿨다라고 했어. 자, 소유의 관념이 변화. 이 소유의 관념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어? 봐봐. 자, the metaphor. 그러한 메타포는 아주 유용했는데 왜냐하면 자, a stick of 다, 자, 소유의 관념을 하나의 어떤 다발일, 막대의 다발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뭐 하는데 도움을 줬냐면 우리로 하여금 소유나 뭔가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것이, 자, 봐봐. 얘가 이제 나왔어. 얘가 이제 키워드야. 봐봐. 자, 한 다발의 막대라는 것을 interperson이니까 자, 뭔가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들 사이가 소유권들이 무리지어지고 집합적으로 묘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야. 소유의 어떤 집합적 속성, 소유의 어떤 집합적 속성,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어떤 소유가 갖고 있는 집합적 속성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됐다는 거야. 즉 그것들은 그런 집합적 속성 또는 사람 상호 간의 어떤 집합적 속성은 자, 달리 얘기하면 그 소유권들이 뭐 해줄 수 있어? Separate가 뭐야? 떼어내 줄 수 있고 put back together는 뭐야? 다시 조립할 수도 있어. 응? 즉 예전에는 봐봐. 자동차 소유라고 하면 이게 그냥 내 거라고 하는, 자, 사적 소유의 관념이 중요했어. 이 지금 이게 사적 소유와 다르게 집합적 소유의 관념으로 바뀐 거야. 사적 소유가 아니라 집합적 소유가 되기 때문에 일부분을 떼낼 수도 있고 다시 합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면서 이제 봐. When에다 네모치고 이때 when을 우리가 뭐라고 봐야 돼? 예시지. 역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을 이용한 예시 기법 썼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reference to, reference to가 있는데 자, 이거 흔들리면 안 돼. 자, 선생님이 refer to가 나오면 세 가지 뜻을 외우라고 했지. 응? 수능 태, 시작할 때부터 이런 얘기했어. 얘가 뭐야, 하나가? 지칭, 언급, 참조지. 압도적으로 refer to A as B 구조 얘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 자꾸만 언급이 많이 나와. 얘가 거의 구십 퍼센트였다고. 근데 자꾸만 요즘에 이 나머지 십 퍼센트가 요즘에 나와. 그런 게 이제 올해 수능에 나아지는 모습이야. 어? 자, 봐봐. 여기도 봐봐. 여러분들이 만약에 a source니까 이때 a가 어떤 자원이야? 자동차라든지 광산이라든지 또는 아파트라든지 땅이라든지 어떤 특정 자원에 대해서 자원을 언급하면서, 이때가 언급하면서지. 언급하면서 이건 내 거야 라고 말하면 종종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를 여러 가지 막대, 자, 여러 가지 막대, 자, full bundle, 그것의 어떤 소유권을 나타내는 전체 다발을, 이때 make up이 뭐야? 이때 make up은 화장하다 꾸며내다가 아니지, 구성하다야. 그치? 그 전체 전체 다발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막대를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야. 그러면서 이제 뭐가 나와? 아까 어떤 재산의 소유가 사적 소유 개념으로 그냥 정리되는 것이 아니라 집합적 공적 소유, 뭐 서로가 서로 소유하는 뭐 사람과 사람들이 소유하는 개념, interpersonal이라고 했지. 봐. 자, 내가 그거를 판매할 수 있는 판매권이 있는 거야. Sell stick이 판매권이지. 팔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야. 그거를 또 뭐 해줄 수도 있어? 내가 빌려줄 수도 있지. 내 거면 빌려줄 수 있지. 임대권이 있는 거지. 이해돼? 그 다음에 또 뭐를? Right of mortgage니까 모기지를 받을 수 있지. 그치? 라이센스. 이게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거 뭐지? 잠깐만, 뭐 권리금이라고 하는 거 알지? 내가 여기서 상점을 십 년 동안 운영을 했으면 권리금 같은 거지. 라이센스 권한이 있고 giveaway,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분배 권한도 있고 심지어 내가 내 집을 파괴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있는 거지. 이게 집합적 소유라는 개념. 이제는 이게 a bundle of stick이라는 개념을 열거나열로 설명을 했지. 그 다음 자, 역시 오픈에 네모쳐. 오픈에 네모쳐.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만 읽어도 음? 자, 내신을 대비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자꾸만 훈련시키는 거야. Often은 일반적으로 주장의 예시야. 예시라고 했지. 그러나 종종 우리는 아까는 여기 봐. 어떤 한 자원을 언급하면서 이것이 내 거라고 할 때는 판매권, 뭐 융자권 뭐 그런 거 다 갖고 있지만 그러나 종종 우리는 그 막대를 split이 뭐야? 나누는 거야. As for는 예를 들어서 땅 어떤 한 뼘, 땅의 어떤 한 부위에 대해서 그 막대를 나눌 수 있어. 그럴 경우 자, 봐봐. Land owner, 땅 주인이 따로 있을 수 있어.
응? 이 개념이 자, 그 땅 주인이 있을 수 있지. 응? 선생님 여기 잠깐만, 요 상가. 야, 이상하지 않냐? 이 상가 지금 계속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알지? 어? 그러면 선생님은 저거에 이런 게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야. 봐봐. 땅 주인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은행이 그 땅을 매개로 융자를 해줬어. 그럼 은행이 언제든지 땅 주인이 이자를 못 갚으면 뭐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지. 뺏을 수 있지. 지금 은행이 모기지를 해줬어. 융자를 해줬어. 저 건물이 그런 것 같아, 느낌상. 아무도 없잖아요. 응? 이상하지 않아? 응? 아이스크림집 하나는 들어올 수 있잖아. 그 다음에 tenant a lease. 자, 리스를 통해서 tenant은 뭐야? 세입자지. 저기 저거를 건물만 누가 세입자가 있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저 건물을 갖고. 그 다음에 plumber. 자, 그 땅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자, 상하수도 공사를 한 허가를 받았던 배관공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이 돈을 못 받았어. 난 배관공 권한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배관공이 있어. 그 다음에 오일 컴퍼니. 자, 봐봐. 미네랄 라이트. 광물을 채굴할 수 있는 저 밑에 땅 밑에 소유권은 다른 거야. 만약에. 어? 그래서 자, 기름회사가 기름회사가 저 밑에 있는 땅에 대한 미네랄 광물에 대한 소유권을 행사해. 이 각각의 이때 파티가 무슨 뜻이야? 당사자들이지. 이 각각의 당사자들 각각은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 땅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어떤 번들, 그 땅 전체에서 자기 나름의 소유권을 부분적으로 갖고 있다는 얘기지. 이해되는지? 이해돼? 어? 자, 그러니까 이 개념이 왜 중요한가 잠깐만. 근대 자본주의가 성립하려면 반드시 뭐가 확립돼야 돼? 개인의 사적 소유권이 인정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때도 그 뭐 영화 같은 거 사극 보면 땅 문서 어디 있어 아버지 뭐 그런 얘기 하잖아. 그런 근대적 소유 개념에서 여기는 뭐야? 집합적 소유 개념, 사용권 이런 것들 다 분화된 거지. 그치? 이해돼? 그럼 답은 몇 번이야? 개발권 아니지, 일 번. 이 번은 뭐야? 우선권이야? 리얼 에스테이트가 부동산이다. 뜻 적어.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이야. 그 다음에 자, 삼 번 살아남지. 어떤 이때 property는 재산, 특히 부동산을 지칭해. 재산이나 어떤 부동산의 어떤 한 특징면을 권리하는 거. 예를 들어서 자, 자 잠깐만, 너희들이 나중에 이제 그 회사 들어가서 외제차를 샀어. 그럼 그걸 현찰로 사는 사람은 대한민국 한 명도 없어. 그리고 현찰로 거의 팔지도 않아. 그러면 융자를 받는다고. 근데 그 융자를 제대로 못 갚으면 갑자기 리스 회사가 그걸 가져가 버려.
왜? 리스 회사가 소유권을 갖고 있거든. 그거를 갚기 전까지는 자동차에 너는 너희들은 뭐밖에 갖고 먹는 거야? 운영권과 이용권만 갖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보험도 납부해야 될 권리도 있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삼 번 살아남지. 건물 얘기 아니지. 소유주 얘기 아니고 그 다음에 뭐를 아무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는 뭐 공유지 개념도 아니지. 어? 자, 봐봐. 요 소재도 참신하지. 법과 사회 소재지 진짜. 오랜만에. 소유의 개념이지. 오케이.